안녕하세요 극세사 여러분, 저는 송지수입니다. 요즘 아기가 크는 모습을 보면서 힘들기도 한데 또 육아와 일을 열심히 하는 아빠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아 브이로그 재밌게 봐주세요. 현재 시간 일곱 시 십 분. 어? 그만! 그만! 유나, 어린이집 가야지, 어린이집. 유나, 어린이집 이제 갈까요? 안 가? 지금 어린이집에 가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가는 걸 싫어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안고 가야 돼요. 지금 어린이집 데려다 주다가 비가 와가지고 좀 깨지지해졌는데 오늘 착장입니다. 수트서플라이 옥스포드 셔츠 입었고요. 이렇게 버튼다운으로 돼 있어서 넥타이 없이 입어도 예뻐요. 팬츠는 수트서플라이 chino 팬츠인데요. garment washing이 돼 있어가지고 내추럴하게 빈티지한 느낌도 들고 교복처럼 입고 있습니다. 수트서플라이 매장에 왔습니다. 떡볶이를 샀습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떡볶이입니다. 어, 어, 잘 놀고 있었어? 응. 응. 아빠 안아줄까? 응. 알았어. 아빠 퇴근하고 밥 먹자마자 그네 타러 가자고 했지? 전, 전투복을 입었습니다. 티셔츠에 추리닝 바지. 응? 왜, 왜, 왜? 아빠. 아빠가 여기서? 윤희는? 아빠 설 위치까지 정해주는 거야? 우리 딸 가고 있습니다. 유나, 꽃 예뻐? 앉아서 볼 거야? 아빠 그 옆으로 와. 알았어.
아빠.
아빠 어디?
아빠, 아빠.
아빠 거기? 아빠 여기? 알았어, 아빠 여기 있을게. 만세, 아빠가 부응해줄까?
응.
이게 뭐야? 유나, 이게 뭐야?
응?
카메라? 거기 누르면 꺼져. 아침에 출근이랑 등원 준비하는 걸 찍어보려 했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찍지를 못했습니다. 유나, 어린이집 얼른 갈까? 애기를 키우면 설마 매일 이렇게 살까라고 생각하실 텐데 진짜 매일 이렇게 삽니다.
안녕. 안녕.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지 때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보통 옷에 신경 쓸 시간 없을 때는 좀 이렇게 무채색으로 많이 입습니다. 지금 이 티셔츠는 수트서플라이 티셔츠고요. 면이 되게 탄탄해서 비치지도 않고 붙지도 않고 핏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팬츠는 트래블러 팬츠라고 해서 캐리어에 넣고 다녀도 주름이 안 갈 정도로 구김이 안 가고 관리가 편한 팬츠입니다. 지금 집에 도착했습니다. 보통 집에 오면은 애기가 딱 밥 먹을 시간 정도 돼요. 밥 먹고 있나 보다. 어, 아빠! 어, 아빠! 아빠랑 밥 먹을까? 아빠 안 와? 아빠 안 와? 부릉부릉? 부릉부릉은 참고로 유튜브를 보고 싶다는 소리입니다. 유나, 밥 안 먹으면 이거 못 보는데? 아. 어우, 잘 먹네. 코가 막혀서 입으로 숨을 쉬고 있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어떡하나. 지금 애기가 열이 나서 약국에 약 사러 가는 길입니다. 참고로 아내 심부름을 가는 거는 업계에서는 포상입니다. 최대한 천천히 갔다 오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약국입니다. 저는 이쪽으로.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애기를 부모님께 맡겨놓고 아내랑 놀러가는 날입니다. 자, 이제 갑시다, 유나. 다행히 아직까지 잘 있습니다. 약간 졸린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알았어, 알았어. 유나, 아빠 빠빠이. 둘이 놀러가고 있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애기도 없는데 너무 피곤하네요. 이거 자켓 수트서플라이입니다. 바지도 수트서플라이입니다.
여기는 올라가 있는 페타 치즈랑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농구 끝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원래 이럴 때 집에 가서 맥주 한 캔 딱 하면 너무 좋은데 좀 자제를 하고 있어요. 이게 아빠의 삶입니다. 뭐 하나요? 선글라스? 그거 해줘? 알았어, 알았어. 안 되면 바로 짜증냅니다. 선글라스 꼈으니까 춤 한번 춰봐요. 푸르르뿡 생각가 나온대요. 뿡뿡뿡. 지금 놀이터 갔다가 샌드위치를 사서 들어올 예정입니다. 애기가 감기가 걸려서 좀 따뜻하게 입혔습니다. 회색 추리닝에 니트.
자, 꼼데로 오늘 커플룩 했습니다. 유나, 이거 뭐야? 아빠? 엄마? 이거 이거 예쁘지? 어때? 예뻐? <laughs> 좋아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윤이.
이거 유리가 해. 이거. 와. 엄마 빠빠이 해야지. 어휴, 쌩 가버렸어. 아내가 애정하는 브랜드 우프 입혔습니다. 우프 매장이 원래 집 근처에 있었는데 없어져가지고 많이 아쉬워했었는데 ssf샵에 들어왔더라고요. 저는 일단 아미 칼하트 입었고요. 바지는 에잇세컨즈 입었어요. 그럼 어린이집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에는 이렇게 아기 낮잠 세트도 가져가야 돼서 짐이 아주 많습니다. 뭐야, 팬더네, 팬더. 아내가 아기를 재우러 갔습니다. 지금 집 상태는 이렇습니다. 이제 저는 아내가 아기를 재우는 동안 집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얼추 사람 사는 집처럼 됐습니다. 지금 시간 아홉 시, 이제 일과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저의 일상 어떠셨나요? 뭔가 스타일링 추천도 많이 해드리고 옷도 소개를 많이 해드리고 싶었는데 아기를 보면서 영상도 찍으려니 쉽지가 않았습니다. 모쪼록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의 일상 브이로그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세사패티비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일만 유튜버 송수이사님입니다.
아닙니다.
<laughs>
이 할머니랑 잘 놀고 왔어요? 아빠야?
어, 아빠야?
아빠?
이상하다. 아빠, 여, 아빠 누구야?
아빠 여기 있는데?
유나 아빠 누구야?
아빠?
아빠야? <laughs>